제 장바구니에 관심을 보이네요. <laughs> 응? 집사 가방에 눈독을 데리고 있어요. <laughs> 살이 요즘 들어 갑자기 쪘거든요. 그러니까 임신한 거 맞는 것 같아. 살이 이렇게 오동통하지가 않았는데 갑자기 통통해졌어요. 그리고 전에는 뭐 바닥에 벌러덩 벌러덩 눕고 이런 건 없었거든요. 근데 벌러덩 벌러덩 눕고 애교도 떨고 좀 푸시한다고. 오늘 좀 뭐 하는데? 제이 뭐해? 아, 캐크라스. 캐크라스 지금 풀 뜯어먹는다고. 제이야? 응? 응? 밥 먹어. 많이 먹어.
지금 퇴근하는 길인데 제이가 기다리고 있네요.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저녁밥을 챙겨 먹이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지금 경비 아저씨 말로는 제이가 지금 임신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아직 임신할 나이는 아닌데 갑자기 이 녀석이 살이 쪘거든요. 제가 배가 불룩해지고 한 개월수로 치면 한 6개월, 7개월밖에 안 됐는데 6, 7, 8개월쯤 됐거든요. 지금 개월수로 치면. 근데 임신을 한 것 같다고. 제가 봐도 얘가 좀 임신한 것 같거든요. 왜냐하면 이 목덜미에게 물린 자국이 많더라고요. 고양이들은 교미할 때 그 목덜미를 이렇게 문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 보니까 얼마 전에 보니까 여기 상처가, 목덜미에 상처가 좀 났더라고요. 그래 물린 자국도 있고 털도 막 물어 뜯기고 그래서 좀 털이 이렇게 뽑히고 그래가지고 이게 흉이 많이 졌거든요. 여기가 이렇게 흉이 많이 졌어. 털도 많이 뽑히고 흉이 많이 졌어. 예, 고양이들은 교미할 때 목덜미를 문대요. 그 녀석이 보니까 벌써 교미를 한 것 같아요. 좀 막 들어눕고 벌러덩 벌러덩 들어눕고 하는 거 보니까 살도 좀 찐 것 같고 앞으로 잘 지켜봐야 되겠어요. 어떻게 된 건지. 먹는 것도 전에는 깨작깨작 먹었는데 요즘 좀 많이 먹는 것 같아. 임신을 해서 그런지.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지켜봐야 되겠어요. 임신을 한 건지 아니면 여기 2호점에는 제가 두 군데 밥을 주는데 저쪽에 밥 주는 곳에 그 상남자 같이 생긴 그 다른 아파트에서 오는 고양이가 있어요. 남자 고양이인데 막 크다랗게 생겼는데 그 녀석이 제가 한 것 같아요. 봤을 때 그 녀석하고 이렇게 좀 썸씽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얘가 거기서 자주 보였었거든요. 여기 만들어 놨는데 들어갔다. 들어갔다 나온다. 응, 들어갔었어? 응, 밥 먹어. 어디 가노?